네, 에이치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 양봉업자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양봉업자가 HMM 관련된 내용들 정리해드리기 위해서 왔고요. 자, HMM 관련돼서 제가 영상 찍었으니까요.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랑 그리고 구독, 거기 댓글까지 달아주시면요. 자, 힘있는 영상 더 만들 수 있으니까요. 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림이 오늘은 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십일 선 있죠? 이 이십일 선 역시 지지해주면서 반등 나와준 모습 보입니다. 자, 기술적 반등 들어갔어요. 그리고 나서 자, 주가가 여기까지도 빠질 수 있지만 요 이십일 선을 이탈하지 않는 상태로 가준다면 내일도 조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여기에서 저항선 한번 걸렸죠? 오일선과 여기 전고점들 돌파하지 못한 상태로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곧 있으면 주식시장이 마감이 됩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 주가가 이 구간에서 머물러 줄지 아니면은 뚫어줄지 한번 일봉을 보면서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시면요. 지금 뚫어주려다가 머리를 박고 한번 떨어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번 올랐죠? 거기서 받고 한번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진 다음에 여기서 지지 구간 한번 만들어줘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려줬지만 자, 이거 얼마입니까? 이 구간 얼마입니까, 여러분? 살짝 보시면요. 고가 만 구천칠백팔십 원입니다. 만 구천칠백팔십 원 정도에서 지금 저항을 받아서 떨어진 걸로 보이는데 이 만 구천팔백칠십 원 어느 구간이냐? 바로 여기입니다, 여러분. 이 구간입니다. 이 구간을 지금 뚫지 못한 상태로 자, 하락이 나와줬어요. 이 하락 요렇게 만들어졌죠? 자, 여러분 보이시면 요렇게 여기를 한번 돌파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돌파하기 전에 한 번씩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나 올라간다 하다가 한 번 힘을 받아서 올라가줬지만 두 번째 저항선에서 저항을 받고 내려와준 모습이고요. 하지만 내려왔지만 여기가 바로 그 구간입니다. 이전의 저항선이 지금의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 구간 이탈하지 않는 상태로 방어를 해줬지만 방금 이탈을 했네요. 자, 여러분 그 다음 여기서 만약 올라가 준다면 여긴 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구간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오늘 지금 더 이상 여기서 빠지지 않고 이 구간에서 더 이상 하락을 하지 않는 상태로 주가가 마감을 해준다면 내일 내일 더 좋은 모습으로 캔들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구간이 하나 요렇게 생기지 않을까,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하나 생겨주지 않을까, 그리고 또 같이 꺾여주길 바라면서 자, 오늘 장 마감하는 걸 기대를 해봐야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저녁에 씨피아이 발표가 있으니까 이것도 꼭 챙기셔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현재 누가 에이치엠엠을 사고 있냐? 자, 누가 사고 있을까요, 여러분? 최근에 개인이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다 팔았어요. 자, 개인이 사고 외국인이 팔 때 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자, 연기금이 이제 슬슬 사기 시작했네요. 연기금이 슬슬 사기 시작하고 외국인, 기관, 보험도 같이 조금씩 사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연기금은 계속해서 많은 에이치엠엠의 주식을 사들이고 있었고요. 그 보시면, 오, 여기 보시면 기관이랑 외국도 같이 여러 번 많이 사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이월 십이일이에요. 언제입니까, 여러분? 이 전부터예요. 여기서부터 자, 외국인, 기관이 많이 사주고 있고 이 물량에서 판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개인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개인은 왜 팔았냐? 개인들은 당연히 단순 이슈를 보고 들어가죠. 이 이슈 뭐가 있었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이 이슈 바로 하림. 하림이 HMM 인수, HMM 인수 관련 이슈로 주가가 한 번에 쫙 올라가 줬고요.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갔지만 여러분들 떨어졌습니다. 왜? 인수가 안 될 것 같으니까요. 자, 주가 떨어졌고 이 구간 지지해줍니다. 여러분 지지 하나 만들어주고 반등 나와줬죠. 반등 나오다가 여기서 한번 떨어질 것처럼 보인 그런 모습 한번 보여주고 나서 자, 이틀 연속 외인이 팔아주면서 하락을 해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금융투자 쪽에서도 좀 많이 팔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도 오늘 외인, 기관, 보험, 연기금 등 많이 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다 삼 퍼센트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이렇게 개인은 지금 뭐 뜨진 않고 있지만 외국인 기관들이 사주고 있는 모습을 보아서 자, 오늘 더 이상 하락은 크게 없는 상태로 장을 마감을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거래량도 전이랑 비슷해서 무난하게 이런 식으로 장을 마감할 것 같습니다. 자, 뉴스 기사도 몇 개 봐볼게요. 이렇게 에이치엠을 검색하면 여러 가지 뉴스 기사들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 해운 쪽 이슈는 뭐죠? 홍해입니다. 이 홍해 사태, 홍해 사태 한번 자, 이십삼 시간 전거, 하루 전거 어떤 걸 볼까요, 여러분들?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요. 홍해 사태 대응 에이치엠 유럽 노선의 임시 선박 투입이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노선 재배치를 통해서 네 척 마련해 긴급 투입을 했다고 하는데요. 일월 중순부터 부산항 출항을 예정한다고 합니다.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 홍해 리스크가 있었습니다. 자, 홍해 리스크 어떤 거냐? 예멘 후티 반군이 홍해를 지나는 민간 선박을 공격하면서 수에즈 운하 물길을 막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대응하기 위해서 에이치엠이 유럽 노선에 임시 선박을 투입을 했고요. 자, 에이치엠은 국내 수출 기업들의 유럽, 유럽향 수출 화물을 운송하기 위해 유럽 지중해 노선에 임시 선박 네 척을 긴급 투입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 예멘 후티 반군이 선박 공격으로 운항이 일어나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내 수출 기업들을 돕겠다는 취지고요. 그래서 동아 아시아에서 유럽 지중해 하는 선박은 수에즈 운하를 통과, 하지만 최근에 공격해서 남아프리카 희망봉으로 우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그럼 여기가 어디냐? 자, 이 홍해 리스크 위치가 어딘지 한번 봐야겠죠. 자, 홍해 리스크. 홍해 리스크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요. 분명 어딘가에 나올 겁니다. 자, 이걸 보실게요. 자, 원래 기존에는 요렇게 갔습니다. 요렇게 갔는데 지금 여기가 막혔습니다. 이 구간이 막혀서 요렇게 돌아오고 있어요. 이렇게 돌아오고 있어서 지금 요거 비용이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해운 관련주들이 조금씩 이슈를 받고 있는 거고, 자, 여기서 번외로 왜 희망봉이라는 이름이 생겼냐? 자, 유럽이 신대륙을 발견하기 전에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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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다가 여기서 드디어 끝나서 희망을 봤다. 그러한 내용으로 희망봉이라고 합니다. 자, 여튼 지금 여기로 가지 못해서 이 구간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엄청난 리스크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일단 시간적으로도 문제고, 자, 기름값도 유류값, 유류값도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류 관련된 주식들도 많이 오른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HMM 관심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기금도 최근 사기 시작했고 외국인 기관도 조금씩 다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자, 상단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HMM 관련된 자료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떤 자료냐? 텔레그램방도 입장하실 수 있어서 이슈 내용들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뉴스 기사, 그리고 타점, 에이치엠에 매수를 하고 싶으면 매수 타점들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이슈, 뉴스, 매수 타점, 그리고 대응 전략 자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HMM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 상단 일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고요. 이 분석을 통해 다양한 패턴들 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상승과 하락에 대한 안정적으로 대응이 가능하게끔 여러분들 자 대응해드리도록 있습니다. 그리고 자, 두 번째, 세력의 평단가를 계산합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를 계산을 해서 매집 기간, 세력 자금, 들어온 구간 정확하게 파악을 해드리고요. 자, 신규 매수 타점 여기 보이시죠? 신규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 타점까지 다 분석을 해드려서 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요거 증권사 자료예요. 이거 아무한테도 못 드립니다. 대비 자료 유출 금지 보이시죠? 이거 아무한테 못 드리는데 자, 텔레그램방 들어오신 분들께 이거 나눠드리고 있으니까요. 향후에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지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pre 아이피오 기업, 그리고 정보, 향후 상장 일정까지 자 공식 호재, 악재에 따른 매매 전략들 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거예요. 요게 제일 중요한 선물. 여러분들께 수익을 가져다리는 게 제일 좋잖아요. 대박 히든 종목입니다. 세력이 오 년을 매집해서 주가를 사십 배를 상승시킨 종목인데, 자, 매집 추적 기간 약 팔 년입니다, 여러분. 팔 년 동안 매집을 했으니까 사천오백 퍼센트 오를 것으로 보고 있는 이 히든 종목도 상단 번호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히든 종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텔레그램방 여기 들어오실 수 있어요. 여기서 뉴스 기사랑 자 실시간 이슈 내용들, 단기, 단기 스윙 종목들 뭐 한 칠에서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이하 뭐 요 정도 더 올라가면 좋겠죠. 요 정도 구간 보고 익절하고 그런 식으로 매매 회전율 높이는 그런 단기 스윙 단타 그리고요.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도 같이 들어가니까요. 여러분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셔서 텔레그램방 입장 들어오시고 뉴스 기사, 실시간 이슈 내용, 단타 단기 스윙, 실시간 브리핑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모두 무료입니다, 여러분. 무료니까요. 부담없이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서 이 네 가지 모두 받아보시고요. 에이치엠엠으로 수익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화이팅입니다. 자, 여러분들 상단 번호 보이시죠? 이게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자, 텔레그램 방 입장 도와드리는데요. 무슨 텔레그램 방이냐? 자, 양봉업자 꿀벌방 삼 기입니다. 여러분 삼 기 오픈했으니까요. 여기 방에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들어오시면은 자, 뉴스 기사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실시간으로 어떤 이슈 내용이 있는지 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심심하지 않게 단기적으로 단타나 단기 스윙 종목 한 뭐 삼 일에서 뭐 오 일 정도 보일 수도 있지만 수익률도 한 십 퍼센트 정도 이상 바라보는 종목들 단기 스윙으로 들어갈 거고요. 자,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죠. 실시간 브리핑 들어갑니다. 여러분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해드려서 주가 흐름들 어떻게 가고 있는지, 어떠한 사건들이 있는지 이러한 브리핑 내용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자, 상단 번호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셔서 자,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